안녕하세요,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입니다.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도 간접 조명 방식의 비노출 ambient가 가능한 차종입니다. 차량에 시공된 부위는 도어 트림 네 개, 그리고 풋등 일 열, 이 열 이렇게 추가 시공했고요. 순정 ambient에 완벽하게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. 라이트, 실내무드 조명, 색상 이렇게 색깔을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순정 ambient 기능이, 기능이 완벽하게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시동 걸 때 점등되는 이제 숨쉬기 기능이 있잖아요. 모하비 차량은 숨쉬기 기능이 원래 들어가 있어요. 그것도 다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차량에 시공된 자재는 저희 진엘이디에서 개발된 국산 제품으로 작업을 했고요. 완벽한 비노출이라 껐을 때 전혀 티가 안 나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 안녕.